안녕하세요. 당신의 노후 준비를 돕는 연금 왕 무드셀라입니다.
장수를 이동근입니다.
네, 원희 정혜원입니다.
어, 오늘은 또 세 명이 또 같이 나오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오늘 그래서 제가 퀴즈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어,
평안한 노후냐, 불안한 노후냐, 이건 수익률 땡땡땡이 좌우한다.
음,
뭔지 감이 오세요?
모르겠습니다.
저도 전혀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바로 알려드리면 재미없으니까 이 방송 다 끝나갈 무렵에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방송 좀 본론으로 들어갈 텐데, 영화나 드라마 보면 이런 장면 꼭 나온다, 이런 유튜브도 꽤 본 적이 있으시죠? 어떤 거냐면, 어, 남자친구가 갑자기 문 열고 확 들어오다가 여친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좋은 소식 하나 있고 나쁜 소식 하나 있는데 어떤 소식부터 들을래? 원희님 같으면 어떤 것부터 듣습니까?
저는 음, 나쁜 소식 먼저 고르겠습니다.
왜 그래요?
나쁜 소식을 먼저 듣고 좀 나중에 좋은 소식을 들으면 더 기분이 좋아지니까.
제가 이거 방송 준비해서 저희 대학생 딸한테도 똑같은 질문을 한번 물어봤거든요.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나쁜 소식 먼저 들으면 기준점이 확 낮아지잖아요. 그리고 좋은 소식을 들으면 확 업된다.
맞습니다.
어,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저는요, 무조건 좋은 소식부터 듣습니다.
어, 나쁜 소식은 나중에 들으시는 겁니까?
아니, 나쁜 소식 안 들어요.
아니, <laughs> 그런 게 어딨어요.
그 옵션에 있었군요.
<laughs> 어, 내 마음이지.
<laughs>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나쁜 소식 어차피 당하면 되지 뭐 그걸 꼭 미리 들어가지고 고민할 필요 없잖아요.
네.
일단 좋은 소식부터 듣자. 그럼 장수준님한테 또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요.
네.
우리 음식 먹을 때 보면 맛있는 음식이 있고 좀 맛없는 음식 있잖아요.
아,
장수님 어느 부터 먹어요?
저는 맛없는 거 먼저 먹고 맛있는 거는 아껴놨다가 나중에 먹습니다.
그러다가 그 앞에 앉아있는 사람 확 먹어버리면 어떡해?
그러면 이제 손절하는 거죠. <laughs>
<laughs> 저는요, 그런 상황이 주어지면 무조건 맛있는 것부터 먹습니다. 그리고 맛없는 거 안 먹어요.
안,
<laughs> 왜, 왜 그걸 어렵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 옵션에 있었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뭐 약간 쓸데없는 이야기 같은 것들로 이야기를 시작한 게 오늘 방송 주제랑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순서. 사람이 보면 순서를 선택해야 될 경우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 순서와 관련된 이야기들로 이야기를 한번 풀어가 볼까 합니다. 구약 성경의 창세기에도 보면 또 이와 비슷한 일화 같은 게 하나 나오는 거 있거든요. 파라오 아시죠? 파라오의 꿈에 대해서 요셉이 이제 꿈의 몽을 해주는 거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 내용이 어떤 거냐면 이집트 왕인 파라오가 꿈을 꿨는데 꿈에 잘생기고 살찐 암소 일곱 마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르고 흉한 암소 일곱 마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파라오 입장에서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인가 궁금해가지고 요셉한테 어떤 꿈이냐라고 이야기를 해석을 좀 시켰더니, 잘생기고 살찐 암소 일곱 마리는 일곱 해 동안 이어지는 대풍년을 의미하는 거고요. 마르고 흉한 암소 일곱 마리는 일곱 해 동안 이어지는 흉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당시 이집트 상황을 보면 그 흉년하고 풍년이 이렇게 반복되는 그런 경제 상황 같은 것들을 같이 좀 반영해 놓은 일화 같은데, 성경 전문가에 따르면 칠 년 풍년하고요, 칠 년 흉년 중에서 어느 거를 먼저 할지 파라오가 선택할 수 있었다고 그러거든요.
파라오는 어떤 걸 선택했나요?
아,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했거든요. 파라오는 뭘부터 선택했냐 그러면 풍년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여긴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요. 파라오 입장에서는 칠 년 풍년을 먼저 맞으면 그 칠 년 풍년 동안 뭘 할 수 있냐 그러면 다음에 올 흉년 칠 년을 준비할 시간을 벌어두는 거예요. 만약에 흉년을 먼저 선택하면 풍년이 오기 전에 다 죽을 수도 있잖아요. 어, 이 같은 일화 같은 거를 보면은 은퇴를 앞둔 이들 입장에서 보면 은퇴한 다음에 자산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적절하게 알려주는 은유 같은 게 여기다가 좀 숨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라오처럼 이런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지만 은퇴자한테도 비슷한 상황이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쁜 칠 년이 오기 전에 좋은 칠 년을 먼저 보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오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노후자금이 천만 원 있다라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천만 원은 그냥 상징적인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일억이 될 수도 있고 십억이 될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 다른 금액인데 일단 천만 원을 가지고 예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희님 같은 경우에 십사 년 동안 이 천만 원을 투자하면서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칠 년 동안은 좋은 수익률이 쭉 나오다가 이어지는 칠 년 동안은 손실을 계속 봤다고 봅니다. 그 그래프를 한번 쭉 지금 보여드릴 텐데 보시면 처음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 수익이 나다가 한 칠 년 동안은 계속 수익이 나요. 그러다가 그 이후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어지는 칠 년 동안은 수익률이 안 좋은 모습들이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보일 겁니다. 원희님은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 우리 또 장수루님은 한번 볼게요. 장수루님, 원희님과 완전히 수익률이 순서가 정반대예요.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부터 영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수익률이 계속 안 좋다가 칠 년이 지나고 팔 년째 접어들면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좋아지는 모습, 이런 곡선들을 보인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원희님하고 장수루님은 수익률 순서는 완전 반대거든요. 근데 평균을 내보면, 산술평균을 내보면 오 퍼센트로 똑같아요, 수익률이. 그리고 기하평균 제가 계산해봤더니 사 점 이 퍼센트로 똑같이 나옵니다. 순서만 다를 뿐인데 이런 경우에 원희님하고 장수루님 계좌 중에서 어느 쪽에 돈이 더 많이 남아있을까? 십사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아까 파라오 이야기 해주셨으니까 그 처음 칠 년 동안 수익률이 좋았던 제 계좌, 원희의 계좌가 더 돈이 많이 남지 않았을까요?
본인 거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장수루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게 아니죠. 적립식 투자를 할 때 보니까 주가가 하락하다가 상승할 때 되면은 수익이 훨씬 좋던데요. 그래서 저는 제 계좌, 아, 장수루의 계좌의 수익이 더 좋다는 데 걸겠습니다.
둘 다 보니까 자기께 좋다라고 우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희님 계좌부터 한번 들어가서 계좌를 싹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천만 원이었던 원희 씨 계좌가 어떻게 변동되는지 보면 처음 칠 년 동안 수익률이 계속 좋았잖아요. 계속 늘어납니다. 천만 원이 천백만 원이 됐다가 천이백육십오만 원이 됐다가 한 칠 년 차가 됐을 때 보면 이천팔백팔십만 원까지 늘어납니다. 이후에는 수익률이 안 좋았잖아요. 그 이후에 금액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해서 십사 년 차가 끝날 때쯤 되면 천칠백구십만 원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그 원희님 계좌에는 천칠백구십만 원 정도, 십사 년을 투자해서 천만 원이 천칠백구십만 원 정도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엔 장수루님 계좌 한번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천만 원 시작한 건 똑같잖아요. 근데 처음에 수익률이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계속 계좌 잔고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칠 년 차 정도 됐을 때는 계좌 잔고가 육백이십일만 원까지 줄어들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 다음에부터 수익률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계속 증가해서 마지막 십사 년 차가 됐을 때는 천칠백구십만 원. 어? 이거 보니까 수익률 순서만 달, 달랐을 때는 마지막에는 똑같다라는 거예요. 한 사이클이 다 지나가고 났을 때는 장수루님이 됐든 원희님이 됐든 마지막에 갖는 금액은 천칠백구십만 원으로 똑같다라는 것들을 이제 그림으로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중도의 노후 자금을 전혀 인출하지 않았을 때는 수익률 순서랑은 전혀 상관없이, 수익률 순서가 어떻게 됐든 상관없이 투자 기간이 끝나는 무렵에 잔고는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별다른 소득 없이 이제 노후 생활을 하려면은 생활비를 계속 빼서 써야 되는데 이제 생활비를 인출하다 보면은 결과가 또 달라지지 않을까요?
장수루님 이 질문 할 줄 알고 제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우리가 노후자금 천만 원 있다고 그랬잖아요. 천만 원에 한 십분의 일 정도 금액에 해당되는 백만 원씩을 매년 초에 꺼내 쓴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십사 년 뒤에 원희님하고 장수루님 계좌 중에서 어느 쪽 잔고가 더 많은지 한번 비교를 해봤거든요. 둘 중에 어느 쪽 잔고가 더 많았을까요?
어, 글쎄요. 근데 매년 같은 금액을 빼서 쓰는 거니까 또 결과 똑같지 않을까요?
학습 효과를 <laughs> 보이시는 것 같은데 장수루님은 어떠세요?
제 생각에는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이제 그 원희님 계좌의 수익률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그럼 이제 한번 좀 들여다볼 텐데 먼저 원희님 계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은퇴생활 시작하면서 처음 천만 원 있었잖아요. 계좌에서 이제 백만 원씩 뺐으면서 계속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일반적으로 은퇴자들이 이렇게 생활을 하니까 천만 원에서 백만 원씩 빼서 쓰면서 은퇴생활 할 때 칠 년 정도 지나면 이제 수익률이 계속 좋았기 때문에 그래도 잔고가 늘어나는 구조들을 보입니다. 그래서 칠 년 차에 한 천오백이십오만 원까지 잔고가 늘어났다가 팔 년 차부터 수익률이 안 좋아지잖아요.
그때부터 잔고가 이제 급속도로 줄어들기 시작해서 십사 년 끝날 무렵에 한 사백오만 원 정도 금액이 남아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래도 십사 년 지날 때까지 잔금이 그래도 남아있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운영을 좀 잘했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 장수루님 계좌를 한번 열어볼 텐데, 장수루님은 수익률 순서가 원희님하고 완전 반대잖아요. 처음에 수익률이 안 좋았거든요. 수익률이 안 좋은 상태에서 계속 돈을 빼서 쓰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천만 원으로 시작했던 잔고가 계속 줄어듭니다. 천만 원이 구백만 원이 됐다가 칠백육십만 원이 됐다가 쭉 줄어들다가 어떤 일이 일어나냐, 팔 년 차 정도 됐을 때는 계좌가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 이후에는 잔고가 없기 때문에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남의 돈을 빌려서 생활해야 되는 구조가 될 수 있는 거죠. 소위 말해서 은퇴 파산, 노후 파산이라는 개념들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 좀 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좌에서 자금을 빼서 쓰지 않을 때는 수익률이 한 사이클 돌고 나면 수익률 순서랑 상관없이 잔고 금액이 동일한 모습들을 우리가 봤었는데, 만약에 계좌에서 잔금을 빼서 쓰기 시작할 때는 이 수익률 순서가 상당히 중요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수익률 순서 위험 이렇게 부르고, 영어로는 Sequence of Return Risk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 이게 한국에서 처음 나온 개념이 아니라서 이렇게 어려운 영어를 하는데, 그냥 편하게 이야기하면 수익률 순서에 따라서 이게 인출 시기에는 내 계좌 잔고가 완전 달라질 수 있다. 이게 좀 주의해야 될 부분 같아요. 그래서 투자를 하면서 이제 노후 자금을 인출해서 써야 되는 게 요즘같이 금리가 낮고 수명이 늘어나는 시기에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잖아요. 이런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자산 운용을 해야 되느냐, 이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할 수 있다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제가 앞서서 왜 뭐 좋은 음식 맛있는 거 먼저 먹을래, 뭐 맛없는 거 먼저 먹을래, 아니면 파라오의 꿈 이야기를 하면서 칠 년 풍년을 먼저 맞을 것인지 아니면 흉년을 먼저 맞을 것인지, 이 선택의 문제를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수익률 순서에 따라서 내 노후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다. 인출을 하면서 투자하는 시기에는. 그래서 초기의 수익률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은퇴생활 초기에 이 부분이 내 노후 생활에서 상당히 중요한 관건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생활비 규모를 좀 줄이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제 겁이 나니까 저 생활비를 좀 아끼고 마른 수건 비틀어 짜듯이 좀 줄여서 쓰면 어떨까, 이런 질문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년 생활비를 백만 원이 아니고 십분의 일이 아니고 이십분의 일씩, 그러니까 오십만 원씩 쓴다라고 가정을 하고 제가 한번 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어, 그림을 좀 보시면 원희님 계좌 잔고가 이제 파란색 그림으로 쭉 나갈 텐데, 보면 천만 원에서 시작해서 한 칠, 팔 년 차 지날 때까지 이천이백만 원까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러다가 쭉 줄어들어서 마지막에는 다시 천만 원 정도. 십사 년 지났을 때 원희님 같은 경우에는 원금보다 조금 나은 정도의 잔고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장수리님도 보시면 처음 천만 원 시작해서 수익률이 계속 안 좋, 처음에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잔고가 계속 줄어들기는 하지만 어, 그래도 보면 마지막 십사 년 차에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금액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인출 금액을 좀 줄이면 수익률의 순서에 따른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는 건 사실인데, 우리가 노후 준비를 하고 이렇게 어렵게 공부하는 이유가 가난하게 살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좀 자, 좀 풍요롭게 잘 생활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서 이게 무작정 계속 생활비 규모를 줄인다라는 것들은 설계 개념에도 좀 맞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다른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매년 인출하는 이제 금액을 정하는 게 아니라 인출하는 비율을 정해 놓으면 어떨까요?
어, 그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투자를 하면서 노후자금을 인출하는 방법을 보게 되면 지금까지 설명을 했듯이 매년 또는 매달 일정한 금액, 일정한 금액을 인출하는 방법도 있지만 또 잔고 금액의 일정한 비율로 인출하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한번 생각을 좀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매년 계좌 잔액에서 십 퍼센트 정도씩 인출한다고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첫 해 제가 천만 원이 있었으니까 천만 원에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을 생활비로 쓰고 남은 금액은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그 투자를 한 다음에 첫 번째 해 말에 이제 잔고가 있으면 그 금액의 또 십 퍼센트를 다시 찾아 쓰는 식으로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모습이 나타나냐, 원희님 계좌 잔고부터 한번 열어보면, 어, 이제 첫 해 말에는 이제 구백구십만 원이 됐다가 쭉 올라가서 한 칠 년 차 정도 됐을 때 천삼백구십이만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그 위에 쭉 줄어들어서 한 사백구만 원 정도까지 남는 모습들을 볼 수는 있는데, 여기서 잘 보면 매년 인출하는 금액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보시면 첫 해에는 백만 원을 인출했거든요. 천만 원에 십분의 일이니까. 그러니까 두 번째가 되면 구십구만 원, 백이만 원, 백십일만 원 이런 식으로 금액이 약간 변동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잔고 금액이 제일 높았던 해에 칠 년 차 같은 경우에 한 백삼십구만 원까지 인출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문제는 뒤로 갈수록 문제가 됩니다. 잔고가 이렇게 계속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꺼내 쓰는 금액도 같이 줄어들어서 십사 년 차에는 보면 한 사십오만 원 정도를 꺼내서 생활을 해야 되는 모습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같은 방법으로 이제 장수루님 계좌도 한번 쭉 분석을 해보면, 장수루님 계좌 잔고는 구백, 첫 해에 이제 구백만 원으로 천만 원 됐던 게 구백만 원 떨어졌다가 계속 그 금액이 줄어들다가, 어, 팔 년 차 지나면서 조금씩 늘어나서 사십, 네, 십, 십사 년 차가 됐을 때는 한 사백구만 원 정도 남거든요. 근데 장수루님이 인출 금액을 한번 보면 처음에 백만 원일 때가 제일 높았어요. 왜냐, 계좌 잔고가 계속 줄어들었으니까. 그러다가 어느 정도 금액까지 줄어들었냐, 아, 칠 년 차가 됐을 때는 삼십삼만 원, 팔 년 차가 됐을 때는 삼십만 원, 구 년 차가 됐을 때는 이십구만 원까지 줄어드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률로 이렇게 자금을 인출할 때 이렇게 고갈은 막을 수는 있는데 뭐가 문제가 되냐? 인출 금액이 약간 들쑥날쑥하는 문제가 있고, 그리고 처음에 수익률이 안 좋았을 때 인출 금액이 좀 많이 줄어드는 모습들도 보일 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정률 인출할 때 우리가 한번 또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십사 년이 지난 시점에 계좌 잔고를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한 사이클이, 원희님도 한 사이클이 다 지났고 장수도님도 한 사이클이 이렇게 다 지난 거잖아요. 마지막 잔고는 보면은 사백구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이제 정률 인출을 하게 됐을 때는 사이클이 이렇게 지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부분에 잔고를 일치시켜주는 수는 있습니다. 이제 중간 과정은 좀 차이가 나겠지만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게 정률 인출 방법이다. 근데 이제 수익률이 좋다고 또 필요 없는 자금을 흥청망청 또 쓸 필요는 없잖아요. 이래서 이제 정률로 인출을 하면서 약간 보완적인 방법으로 최대 인출 금액의 한도를 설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전문용어로 실링, 천정을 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일정 금액 이상은 내가 쓰지 않고 냅두면 그 금액이 잔고에 남아서 오히려 또 이 내 은퇴 계좌의 수명을 늘려주는 역할들을 할 수가 있어서 요 실링을 치는 부분들인데, 예를 들어 원희님 같은 경우를 한번 들어볼게요. 잔고의 십 퍼센트를 천만 원의 십 퍼센트로 시작해서 계속 십 퍼센트씩 인출을 하긴 하는데 너무 많은 금액을 생활하는데 필요 없으니까 그냥 최고로 많이 쓰더라도 일 년에 백오만 원까지만 인출하겠다. 그렇게 이제 계획을 세우고 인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그림을 한번 쭉 보시게 되면 잔고 금액들은 위에 나타나고요. 이제 매년 인출하는 금액이 볼 때는 첫 해는 백만 원, 구십구만 원, 백이만 원 되다가 사 년 차부터 이제 실링에 딱 천정에 걸립니다. 백오만 원씩 쭉 인출하다가 십 년 차까지는 백오만 원 한도로 인출하고, 그 다음에 백만 원, 칠십칠만 원, 육십이만 원, 오십삼만 원 이렇게 이제 금액이 보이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마지막 잔고 금액을 보면 한 사백칠십팔만 원 정도 남아있죠. 앞에 이제 우리가 실링이 없었을 때 마지막 잔고 금액이 한 사백구만 원 정도였던 거랑 비교해 보면 금액을 좀 더 많이 남길 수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좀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이제 수익률이 나쁘다고 해서 그래서 계좌 잔고가 자꾸 줄어들잖아요. 그렇다고 생활비 규모를 계속 줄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플로어를 깐다고 그러거든요. 이제 바닥을 깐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일정 금액 생활 규모, 잔고가 줄어들더라도 생활비는 최소한 규모는 써야 된다. 이런 개념으로 이제 또 접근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장수님 계좌를 가지고 한번 좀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연초에 처음 시작할 때는 잔고 금액의 십 퍼센트 인출하는 건 동일한데 최소 인출 금액이 아무리 작더라도 육십만 원 정도는 꺼내 쓰자. 요렇게 이제 인출 계획을 세워가지고 이제, 어, 전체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경우에 보시면 인출 금액을 쭉 보시고 잔고 금액들이 이제 그림으로 나갈 텐데, 잔고 금액은 이제 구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계속 변동되는 모습을 보일 거고요.
매년 인출되는 금액은 첫 해에는 백만 원, 그다음에 구십만 원, 칠십칠만 원, 육십이만 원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러다가 오 년 차부터는 이제 밑으로 바닥에 딱 부딪히는 거죠. 그래서 육십만 원씩 계속 인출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다가 보시면 십이 년 차 정도 됐을 때가 되면 계좌가 바닥을 드러내요. 어, 소위 말해서 아까 봤던 은퇴 파산하는 문제가 생기고 그 시점 이제 뒤쪽으로 가는 부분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보시면서 이게, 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 정률 인출을 하면서 인출 금액의 상한도 두고 하한도 두고 각각 하나씩 설정할 수도 있지만 두 개를 다 갖다 쓰는 것도 있, 있습니다. 상한하고 하한을 같이 설정을 해주고 은퇴 자금을 인출하는 방법들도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인출 방법을 좀 구현하려고 하는 것들은 왜 그러냐 그러면 이제 지금같이 수익률이, 그러니까 금리가 되게 낮은 상황, 그리고 수명이 계속 늘어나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노후 자금을 굴리면서, 굴리면서 노후 자산의 수명을 늘려야 되는 이게 우리 또, 어, 은퇴 생활을 하시는 분들의 또 중요한 일들 중에 하나인데, 다양한 인출 방법들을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시도나 시뮬레이션 같은 것들을 하면서 저희, 저도 이제 좀 많이 좀 알려드리려고 애를 쓸 텐데, 이런 부분도 우리가 좀 신경 쓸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에서 우리가 퀴즈 냈었잖아요. 퀴즈의 정답을 한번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한 노후냐, 불안한 노후냐, 수익률 땡땡 땡이 좌우한다. 여기서 땡땡땡은 뭘까요? 원인이 뭘까요?
음, 시퀀스 아닌가요?
오, 영어로. 어, 맞아요. 이제 수익률 순서가 이걸 좌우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수익률 순서가 어떠냐에 따라서 노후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들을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산 관리할 때, 특히 투자를 하면서 인출할 때, 이 초, 초기 단계에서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잘 내도록 포트폴리오를 잘 짜서 운용하는 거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오늘 배웠습니다. 오늘은 수익률 시퀀스 리스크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투자를 하면서 노후자금을 인출을 할 때 고려할 사항들, 그리고 다양한, 다양한 인출 옵션들, 방법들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아, 오늘 들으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신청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